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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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laughs> 예쁘다. 우리 꽃길을 걷고 있어.
야, 야.
꽃길만 걷게 해줄게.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모해입니다.
안녕하세요. 짱이입니다.
이야, 우리 100만 년 만에, 100만 년 만에 짱이랑 탠덤으로 바이크 나들이 갑니다.
<laughs> 네, 진짜 오랜만입니다.
<laughs> 아, 오늘은 연천, 이게 가을 장마 엄청 계속 오다가, 하루 조금 반짝하는 날이라서, 짱이랑 같이 연천에 가볍게 나들이를 다녀오려고 합니다. 짱이 오랜만에 바이크 타니까 어떻습니까?
살짝 설렜어, 난.
<laughs>
약간 긴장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근데 역시 달리니까 좋네요.
그러게, 아유, 달리니까 좋네. 간만에 하늘이 약간 살짝 파란 기분이,
그러게요. 파란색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laughs>
야.
계속 회색빛만 보다가.
그러니까.
오늘도 무사히 안전 운전하세요.
무사히 안전운전.
뿌뿌.
<laughs> 간만에 일산대교 타본다.
그러니까 탑체현대를 오랜만에 보는 것 같다.
그치?
네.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요. 신호.
처음 봤어, 처음 봤어.
그치. 저수지가 감악산 자락에 있는 저수지인데, 무슨 뭐 특별한 볼거리가 있어서 가는 건 아니고, 그냥 감악산 이렇게 보면서 잠깐 쉬어가자고, 그래서 신암 저수지를 선택했습니다요.
응. 응. 응, 응. 오. 그렇군요. 아, 그렇게 깊은 뜻이.
<laughs> 감악산 등산로 숲길.
등산로 숲길,
아, 여기 이렇게 조그만 길로 들었으니까 되게 좋다.
시골길.
시골길. 아이고, 한적해.
<laughs>
아유, 또 되게 특이하네.
그러게, 암벽이 막 있네.
글쎄 말이야.
와, 근데 여기 차 절대 주행을 못 하는데.
그럴 것 같아. 아, 이제 저수지다.
<gasps> 우와.
작지만,
저기 낚시하나 봐.
여기가 낚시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
어. 아, 그런가 봐. 완전 낚시터가 쫙 있네.
저수지가 작지만 그래도 아담하고 예쁘다.
아담 사이즈.
저게 감악산 아닐까? 저기 위에.
저거?
낚시하러 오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
그러네.
왼쪽 저기가 감악산인 것 같고, 그지? 그리고 여기가 신암저수지. 쨍. 그 신암저수지 쭉 따라서 끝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조그만 공간이 하나 나와요. 여기 우리가 발견한 명당.
<laughs> 커피 한 잔 쫙 할 수 있는
<laughs> 커피 한잔 하면서 오른쪽으로 저수지를 보고 왼쪽으로 산을 보면서
저수지가 있고, 그래서 살랑살랑 바람을 맞으면서 아주 네, 여기 오셔서 꼭 커피 드세요.
바람을 맞으면서 명당. 네, 포인트입니다.
<laughs>
<laughs> 자, 37번 국도입니다요.
37번.
시원시원한 37번입니다요.
그러게요.
이쁘다, 이쁘다.
세라비 카페 들어가는 길이고, 여기 왼쪽 저 길이 미라클 아니죠.
아,
그리팅맨 올라가는, 임도로 올라가는 길이었어.
아,
여기 조금 더 가면 이제 두름이 나와.
음, 두름이 나왔다.
여기 두름 나왔지. 그리고 저쪽에 기둥을 보면 그리팅맨으로 적혀 있지.
어, 어, 어머, 진짜.
여기 댑싸리 있다. <laughs> 그러니까 댑싸리 공원이라는 걸 새로 조성한 것 같아.
음,
<laughs> 이 노란 꽃들은 뭐지? 이쁘다.
그러게, 뭐지, 이거?
여기 꽃들이 많다. 여기 주차장에다가 세워놔야 되는 것 같은데, 뭐래?
이쪽으로 오세요를.
그래?
뭐지?
아, 저 사람이 길을, 여기, 그걸 아나 봐, 포인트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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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아, 예쁘다. 우리 꽃길을 걷고 있어.
야, 야.
꽃길만 걷게 해줄게.
<laughs> 야, 진짜 이뻐.
어, 진짜.
야, 아, 대박이다, 대박이야. 야, 이거 봐봐.
와, 이 나무가 되게 크다, 생각보다.
와,
그리고 약간 변한 것도 있어.
그러네. 색깔이 살짝 변하고 있네.
붉은색으로, 그치? 어,
야,
여기 나 잡아봐라가 아니라 나 찾아봐라 해도 되겠다.
그러게 말이야. 생각보다 되게 이쁘다.
어, 예쁘네.
규모가 크고 생각보다, 양쪽으로 다 이쪽도 그래.
어, 이 꽃이 엄청 많다.
그러게 말이야.
댑싸리도 댑싸리지만,
이 노란 꽃도 엄청 많고, 그지?
어,
야,
저희야 또 view point네, 저기.
포토 포인트네.
어, 어.
야, 큰 벌 무서워. 야, 이뻐. 아,
어머, 이거는 노란 코스모스가 아니야.
그렇지.
이건 메리골드인가?
메리, 웬일이니. 이 길이
이 길이야. 꽃길로 왔어, 우리.
그치.
응.
댑싸리 안녕.
안녕, 안녕.
다음에 봐.
메리골드, 노란 코스모스, 칸나.
모두 안녕.
112초 안녕. <laughs>
모두 안녕. 감수봐.
이쪽이
예쁜 길을 통해서 우리는 카페 고랑포 이야기로 갑니다.
갑니다. 고랑포 이야기에서 무슨 이야기 해주실 건데요?
재밌는 얘기요.
아, 신난다.
<laughs> 짱이야.
<laughs> 어,
오, 이쁘다.
진짜 예쁘지? 여기 캠핑촌도 있어.
커피 한잔 할래요?
어? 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laughs>
<laughs> 이야기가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호로고루가 가까이 보인다고?
호로고루가 보인대. 그래서 거기 view가 아주 멋있대요.
그렇구나.
네.
우리 전에 같이 호로고루 갔던 거가 기억이 난다, 그지?
거기 엄청 예뻤잖아요. 네, 아주 고즈넉하면서 아주 예뻤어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아니고 여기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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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서 카페 고랑포 이야기에 왔습니다. 우와, 대박이다. 우와.
저 계단 안에 앉아가지고 사진 찍은 거 아직도 기억나.
맞아. 아, 여기 허로고로 쪽 보는 view가 좋네.
그러니까 우리가 저기 올라가서 본 게 저긴가 보구나.
맞아. 고랑포이야기 분위기도 좋고,
View가 너무 좋아요.
임진강 view가 끝내주죠.
네.
사장님도 되게 친절한 것 같아.
그러니까. 아, 화려한 카페는 아닌데 아주 정감 가고 그런 카페?
그러게. 짱에는,
계속 흐리다가 진짜 선물같이 주어진 맑은 날 하루. 아유, 아주 알차게 잘 보냈어요.
선물 같은 날, 이래요.
계획을 짠 우리 자녀에게 박수!
<laughs> 아, 짱이랑 진짜 오랜만에, 탠덤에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진짜, 끝까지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흥 많고,
사랑 많은
흥내 부부.
예 부부.
<laughs> 안녕.
안녕.
빠빠.
빠이빠이.
사두.
사뚜.
<laughs>